어? 코끼리다. 코끼리. 코끼리 등에다가, 그지? 풀을 묻었네. 어? 다리를 들었어. 코끼리가 다리가 아픈가? 왜 다리를 들었지? 어? 연습하나? 다리 운동하나? 어? 낙엽을 쓴다, 낙엽을. 오오오오. 왜 그래? 응?
또 나왔다.
낙엽 먹었어?
아, 친구 나오라고 불렀나 보다.
아, 뒤에는 더 크다. 엄마 같은데?
어디가 지인데요?
코끼리가 쌤이 앞에 있습니다. 코끼리가 낙엽을 주워 먹고 있습니다. 오, 오? 입에 들어가나? 입에 들어가나? 낙엽을 많이 모으네.
코가 손이잖아, 코끼리가.
봐봐. 낙엽을 먹는지 봐봐. 낙엽을 엄청 모으네. 오!
앉아서 먹는 귀여워. 귀여워 보여. 귀여워.
쌤아, 봐봐.
코끼리가 많이 먹으려고 낙엽을 많이 먹는다. 입에 넣는다.
먹었나?
아니, 아직. 엄청 먹네.
신기하지?
등에? 등에는 잔디.
어? 갖고 가버리네?
돌아서서 저봐, 입에 넣는다. 신기하다. 돌아서서 먹는다. 아까도 그러더라.
어, 먹었다. 지금 먹었어. 쌤아, 코로 먹었어. 봤어?
코끼리들 안
어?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다.
가까이 있다, 가까이.
이리 와봐. 어, 여기 앞에 있다.
앞에
또 있다. 어, 지나간다.
하린아, 혼자 멀리 가면 안 돼.
아빠! 아빠!
쌤아, 여기 봐.
아빠! 아빠! 아빠 잠깐 앉았어. 나 줘봐.
쌤아, 자칼, 자칼.
잠깐.
아빠 사진. 사진 눌러줄게.
잠깐.
우와.
잠깐.
일로 와, 빨리 아빠 봐봐. 사진 찍어줄게.
저기 있다. 여우처럼 생겼다, 그지? 근데 자칼이래.
오케이.
이건 뭐야? 시라소니. 이리 와봐.
시라소니. 전설의 시라소니. 러시아, 중앙아시아, 유럽.
여기.
스라소니.
오, 도마이.
무슨 소리가 들리나 봐.
도마이, 도마이.
스라소니. 이야, 귀에 털이 있다, 그치, 쌤아? 오, 일어났어. 헉! 오, 아빠 되었어.
에이, 저 가버렸네.
소리 지르지 마. 우와, 우와, 우와.
에이, 다시 왔다.
와. 있어? 얘는 퓨마, 퓨마. 퓨마래. 퓨마가 자고 있네. 퓨마야. 퓨마야. 야, 움직인다. 아빠가 퓨마야 하면은 봐봐. 퓨마야. 퓨마가 자고 있네. 또 옆에 가볼까?
두 마리 있네.
예.
가까이 자고 있잖아, 저기, 그지?
얘는 서발이래, 서발. 서발은 뭐야? 가장 쌤아, 그렇게 하지 마. 가장 아름다운 고양이로 불리운다. 아프리카 중부에 산대. 서발, 서발.
우리 아프리카에서 많이 시켰다.
그러게. 가장 아름다운 고양이래. 아름다워 보여?
응.
여기 가보자, 여기. 쌤아. 우와, 여긴 뭐야? 곰이야, 곰. 쌤아, 곰. 여기 봐봐, 곰. 검은 곰이네. 물 먹나 봐. 우와, 손으로 해서 물 먹는다. 봤어? 손에다 물을 묻혀서 물 먹는 거 봤어?
네.
우와. 곰이 물을 어떻게 먹어?
강아지.
아니? 이리 와봐.
원숭이 보여? 이 앞에 있지, 이 앞에. 원숭이가 풀을 뜯어 먹고 있네. 어? 점프했어. 원숭이가 풀을 뜯어 먹어? 풀을 먹네, 원숭이가.
얘도 원숭인데?
얘는 아누비스 게코 원숭이래. 그 라이온킹에 나오는 애가처럼 생겼다. 머리를 긁적긁적하고 있네. 주둥이가 개를 닮았으며 수컷을 중심으로 엄격한 집단 생활을 하고 공격적이어서 표범과도 맞섭니다. 쌤아, 저기에 적어져 있는데 원숭이 엉덩이가 왜 빨간 줄 알아? 원숭이는 엄마가 될 준비가 되면 엉덩이가 평소보다 붉고 커지고 혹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아픈 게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돼 있어. 원숭이가 그래서 엉덩이가 빨갛구나. 엄마 될 준비가 돼서. 쌤아, 뭐가 있어? 시꺼먼데? 어? 이 안에 있다. 자고 있어. 보여? 잘 봐봐. 얘가 왈라루래. 캥거루과네. 캥거루랑 비슷하게 생겼네. 왈라루. 옆에는 뭐가 있을까? 시커먼데 뭐가 보이나? 쌤아?
아무것도 안 보여.
잘 봐봐. 머리를 대봐. 그 안에. 여기다 머리 눈을 대고 보여? 저기 앉아있는 거 보여?
이렇게 되는데.
어, 보여?
이렇게
그렇게 보면 보이지?
네, 이렇게 보면 안 보이고 이렇게 보면.
어, 맞아요. 여기 옆에도 가봅시다. 여기는
내가
검은 꼬리 prairie dog이래.
여기 자고 있어.
검은 꼬리 prairie dog.
보이지? 자고 있는 거 보여 앞에?
어디 있나? 어디에서 자고? 어, 여기 앞에 모여있다.
봐봐 있죠.
여기 앞에 모여있어. 그지?
응.
얘들이 머리를 다 모으고 자고 있네.
네. 또
영화에 나왔던 애라고?
저는 맨날 미역 계속 먹었는데 얘네들 왜 계속 먹는데?
어? 그러네. 미어캣이네. 미어캣. 근데 쟤는 갇혀있네.
어제 했다.
이게 미어캣이야. 이게 영화에서 나왔었지?
저거 아니고 사막에 다닌 거 같은데?
미어캣. 땅을 파고 있네. 어? 쟤는 햇빛을 쏘네.
보이네요.
쟤는 빛을 쬐고 있어요.
다들
만지지 않아? 너무 귀여워.
이거는 수달이야, 쌤아. 여기 앞에 있네. 수달.
아빠, 내 손 좀 잡아봐.
올라가면 안 되는데? 오, 이거 봐.
수영도 잘한다.
나도
우와.
먹어봅니다.
수달이래, 수달.
아유, 얼굴 봐봐. 얼굴이 귀엽게 생겼다.
아유, 귀엽게 생겼다, 얘는.
또 걔는 멀리 땄었다.
그래?
얘는 멀리 땄었어요.
머리 깎았어?
네, 멀리 땄었어.
머리를 깎았다고?
멀리 얘는 뭐
어? 쟤 막 머리를 막 긁네?
달라요?
응.
왜요?
오, 수영한다.
너무 경고 문구를 재밌게 적어놨다, 여기.
어디 가니?
우유기로
세수하나 봐, 보나.
어? 저 밑에 뭐 숨겨놨나?
저 있다. 하나 보여. 여기 귀여워.
수달은 뒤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뭐 한다 그랬는데, 그지?
하나 있나 봐. 쟤 하나 있나 봐.
조개도 까먹고.
가족. 쟤 하나 있나 봐. 가족이 없는데?
아니요, 저기 있어.
어디? 또 있다.
저쪽에도 있잖아.
저건 뭐예요? 오.
소라, 소라.
아빠.
원아, 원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그죠? 포큐파인 꼬리에 저기 봐봐.
아, 냄새 나네.
저기 보여? 안에 잠자고 있잖아. 야행성이래.
아, 저게 꼴이라고?
어. 보여, 쌤아, 저기?
야상 뭐예요?
저녁에 활동하는 애. 저 안에 자고 있어. 꼬리가 가시가 막 있어. 쌤이 이스라엘에서도 한번 봤을걸?
무슨 뜻?
고슴도치랑 좀 다른 거. 꼬리에 막 가시 있는 거.
아니다.
호저라고 그래.
고슴도치.
쌤아, 사막여우.
어머, 귀여워라. 어떡해.
어휴. 우리 캠핑할 때 와가지고 막 양갈비 뜯어먹었던 애들이야.
네?
양고기 뜯어먹었던 애들이야, 사막여우.
어유다.
사막에서, 광야에서 캠핑할 때 얘들이 와가지고 우리 뼈 막 잡아먹고 가져가고 그랬잖아.
아빠.
기억나?
응.
걔 사막여우야.
까먹은 거.
어린 왕자 이야기에도 나오지. 잠자고 있네.
네.
이건 말이래. 미니말.
토끼랑 먹는 풀 똑같은 거다.
82에서 91cm 이하일 경우에
에이, 똥이다.
가장 작고 귀여운 미니말입니다.
미니말을 키워가지고 포천에서 수족장 같이 해가지고 이걸로 애들.